여러분, 오늘 대림절 두 번째 주일로 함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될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씀 속에 보면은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께 인도함을 받는 별을 발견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삶의 자리 속에, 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리 속에 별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심을 기다렸던 분들에게 기쁨과 소망과 또 평강이 다가옴을 깨닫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마음속에 예수님께로 인도함을 받는 별을 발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을 기다렸던 사람들이 모습들이 나옵니다. 요즘은요, 제가 궁금하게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 또 기적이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하나는 어, 여기 있는 안우연 목사가 목사가 되었다는 것이 기적입니다. 또 하나는 서울장신교회가 이곳에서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신앙 고백 위에 세워졌다는 것이 기적입니다. 세상에는요, 기적이 또 있습니다. 아, 그것은 무엇이냐? 저도 그 기적에 대해서는 참 궁금합니다. 음, 대선을 준비하시는 분들, 여러 고생하고 수고하는 분들이 많지만 그곳에서 우리가 발견해야 될 것들은 무엇이냐면 그들 속에는 코로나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또 하나는 지하철이나 대중교통 가운데에서도 코로나는 사회적 거리가 를 유지를 이렇게 안 해도 존재하지 않는 사실들. 어, 그런데 교회에서 매번 부활절 절기일 때 또 어, 이제 성탄절 절기가 다가올 때에 맞춰서 어떻게 코로나들이 그렇게 또 크게 번졌는지 저도 어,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될 것은 분별력입니다. 음, 분별력인데요.
여러분들 귀신의 날이라고 알죠? 여러분들 어, 그것들은 다 어, 행사를 치렀어요. 어, 우리가 무서워했던 마귀, 각자의 속에 있는 악마의 모습들을 다 놓고 그렇게 홍대에서 많은 행사들을 치렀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코로나가 뭐 더 전파되었다든지 이런 내용들은 전혀 언론에서 볼 수도 없고 찾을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요, 이 땅 가운데 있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언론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세상에는요, 어, 대선도 참 중요합니다. 또 많은 문화적인 행사도 중요합니다. 많은 경제적인 면도 참 중요합니다. 연말 행사도 여러분들 계획하고 계시죠? 그것도 참 중요합니다. 그 가운데서 예수님은 어디에 계시고 싶어 할까요? 예수님은요, 여러분들의 마음과 함께 하기를 원하십니다. 항상 깨어 스스로 질문하는 삶을 살아야 됨을 이 성탄절을 맞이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생각해야 되는 게 아닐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이 세상에는요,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대통령, 예수님을 믿지 않는 대통령, 예수님을 믿는 정치인, 예수님을 믿지 않는 또 그리스도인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연예인, 예수님을 믿지 않는 또 연예인들도 있습니다. 각각의 삶의 가치가, 목적과 방향이 다른 것을 우리는 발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여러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우리는 이 분들을 통해서 이분들이 예수님이 기다림을 어떻게 기다렸고 그 기다림 예수님이 오실 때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과연 나라면 그때 그 상황에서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첫째는 헤롯 임금의 예수님이 찾아오는 이유와 헤롯 임금의 반응입니다. 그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아기 예수가 자기의 왕위를 위협한다고 생각하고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왕의 자리를 하나님께 내어주지 않으려는 인간적인 생각이 가득합니다. 오늘날에도 현대판 헤롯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삶의 자리에 보면 이 정치나 언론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보면요, 어떤 것들이 있냐면 사회주의 영향을 받은 것들이 있습니다. 사회주의 속에는요, 어떤 것이 있냐면 신은 없다, 기독교는 인류의 적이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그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성애를 인정해야 기독교의 말씀이 무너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동성애를 인정하고, 동성애를 인정하는 나라는 선진국이고 동성애를 인정하지 않는 나라는 후진국이란 식으로 보도를 합니다. 우리는요, 현대판 헤롯들이 기독교를 배척하더라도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천 년 역사 속에도 예수 그리스도는 항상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셨고 또 우리에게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고백이에 지금까지 우리 교회가 세워져 왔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교회들이 세워질 것입니다. 우리 서울장신교회 또한 이 고백 가운데에서 세워졌습니다. 이 고백 가운데 그리스도인들이 하나가 되면 환난 속에도 하나님의 역사는 나타난다는 것을 본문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빛이 어둠의 북한 땅 가운데 말씀과 찬양과 지하교회 가운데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빈들 같은 광야 속에서 입히시고 먹이시는 치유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필요하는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다가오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풀무불 속에서도 다니엘의 세 친구가 살아났습니다. 거친 풍랑 속에서도 베드로의 손을 잡아주셨던 그 예수님의 손길을 기억하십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이 서울 장신교회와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소망해 봅니다. 누구를 위하여 예수님 이 땅 가운데 오셨을까요? 누구를 위하여 이 땅을 창조하셨을까요? 그거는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창조하셨고 이 땅 가운데 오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요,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삶의 자리에 근, 근심과 걱정이 계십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십시오. 그곳에서 승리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오늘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에게 반응하는 모습들을 여러분들이 이 말씀 속에서 발견해야 합니다. 그들은요, 성경의 근거에서 메시아가 베들레헴에 탄생할 것을 알고 있었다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메시아가 탄생했다는 말을 듣고도 저들에게는 감동이 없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이 원하는 메시아, 그들이 찾고자 하는 메시아가 그 베들레헴에서 탄생하기를 바라지 않는 어리석은 마음들이 있습니다. 강대국에서 다윗과 같은 왕으로 이 나라의 민족을 다시 회복하고 나라를 다시 찾고 로마의 식민지에서, 식민지에서 다시 회복되기를 바랬던 사람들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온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했다는 말을 듣고도 저들은 어떻게 했냐면 감동이 없습니다. 베들레헴으로 뛰어가지도 않았습니다. 확인하지도 않습니다. 결국 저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장본인이 되고 맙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면요, 우리의 모든 직분이 다 필요 없습니다. 목사의 직분도 필요 없고 모든 자기가 누렸던 기득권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다시 오실 때는요, 이제는 심판자로 오십니다. 지금까지는요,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오신 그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회복하시기에 오셨다면, 이제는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는 우리에게 생명의 부활인지 아니면 심판의 부활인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오신다는 거예요. 예수를 잘 믿고 끝까지 의지하고 믿는 자들에게는 생명의 부활로 영생을 얻을 것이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요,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의 자리가 광야입니다. 광야에는요, 근심도 있고 두려움도 있고 아픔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살아서도 광야 같은 인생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는 전화위복의 삶을 살기를 원하는 자는 예수님을 믿어야 될 것이고, 내 힘대로 내 힘으로 내게 있는 권력과 돈으로 살고자 하는 자는 죽어서는 어떻게 되죠? 고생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 평강이 무엇인지 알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요, 과연 예수님의 탄생과 기쁨과 감사와 감격이 있습니까? 매년마다 돌아오는 성탄절, 이 기간 동안에 우리가 기억해야 되고 우리를 돌아보아야 되고 우리가 회개해야 될 것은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감격, 그것을 다시 회복해야 되고 다시 허락해달라고, 하나님이 오시는 그 기쁨, 내 마음속에 오시는 그 기쁨, 내 삶의 자리 속에 개입하신 그 기쁨, 그것에 대해서 그것이 바로 은혜이고 값없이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저 습관적이고 현실적인 성탄절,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라면 우리는 돌이켜야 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신 그런 마라나타 예수님, 그 기다리는 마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온 사람들의 마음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셋째는요, 예루살렘의 백성들이 반응들을 여러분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들은요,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의미를 모른 채 요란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메시아가 오심으로 로마의 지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강복의 기쁨을 기다렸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무슨 전쟁이라도 일어날까 봐 불안한 마음으로 근심하며 있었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요, 어떠한 마음으로 성탄절을 기다려야 할까요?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셔야 할까요? 오늘 동방박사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 예수님을 예배하는 마음, 그 마음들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동방박사들은요, 아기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 최선의 노력을 기울였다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동방박사들에게는요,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다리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에는 분명한 증거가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별을 쳐다보며 그 증거를 기다렸던 사람들입니다. 비록 아브라함의 후손은 아닌 이방 사람이었지만 말씀을 믿고 기다리는 그 믿는 마음이 별을 볼 수 있었고 별을 발견할 수 있었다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요, 별을 발견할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함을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화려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구색을 맞추어 살아가는 것도 좋지만, 다들 있는 종교 하나쯤 가지고 있는 것도 좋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믿음이 있어야 됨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멀고 먼 동방에서 밤하늘에 떠있는 별빛을 발견하고 그 별빛의 인도함을 따라 정해진 바 정처 없는 인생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되며 찾아갑니다. 험난한 여행길에 무척이나 고생했을 했을 거고 날씨와 상황과 역경과 고난과 도적들로 인해서 별을 놓칠까 봐 마음을 졸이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이르렀을 때 그들이 두려워했던 일들이 일어납니다. 오직 그 별만이 사라진 것입니다. 동방박사들은요, 별이 사라졌을 때 얼마나 당황했을까요? 별을 놓칠까 봐 마음을 졸이며 근심하며 많은 위기 속에서도 그것을 별을 바라보며 길을 걸어왔는데 그 비리 가운데서 별이 사라졌어요. 저들은요, 헤롯 왕에게 가서 유대인의 왕이 어디서 나실 것인지를 묻습니다. 별이 사라지니까 어디로 갔냐면 그것을 알 수 있는 사람들에게 찾아갑니다. 잔인한 헤롯 왕 앞에서 그러한 질문을 한다는 것 또한 모험이고 생명을 건 위협입니다. 그러나 그들은요, 헤롯에게서 베들레헴이라는 해답을 얻어냅니다. 그 동방박사들이 베들레헴으로 향할 때 사라졌던 그 별도 다시 나타나 그들의 발걸음을 인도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삶의 자리 속에서 예수님이 잃어버렸을 때, 예수님의 별을 잃어버렸을 때, 믿음을 잃어버렸을 때, 소망을 잃어버렸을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러분들이 찾고 찾아야 되고 두드리고 두드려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을 본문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성탄의 주인공인 아기 예수님을 반드시 만나고야 말겠다는 의지와 또 신념과 또 목표와 또 그것이 없다면 예수님을 찾을 길이 없는 거예요. 동방박사들을 통해서 내 믿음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 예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 예수님을 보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 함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한경진 목사님께서 이 땅 가운데 복음의 씨앗을 들려주셨는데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들의 조상들은요, 이십 리, 삼십 리나 되는 먼 길을 걸어서 예배를 참석했습니다. 예배가 어떻든 예배 드리면서 은혜를 받든 안 받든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된다는 그 하나예요. 예수님께 마땅히 드려야 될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그 하나만을 가지고도 이십 리, 삼십 리 먼 곳을 걸어서 그렇게 예배를 드렸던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편하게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다. 더 깊은 선성자를 맞이해서 동방박사들이 보여주었던 끈질긴 일편단심, 변질되지 않는 믿음, 변질되지 않는 사랑, 변질되지 않는 우리의 신앙을 가지고 동방박사들처럼 예수님을 찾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두 번째로 동방박사들은요, 예수님을 찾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기 예수께 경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지시를 받아 다른 길로 갔다. 본문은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헤롯은요, 동방박사들에게 아기를 찾거든 자기에게 알려달라고 당부를 합니다. 그러나 동방박사들은요, 그의 왕의 명령을 어겼습니다. 그리고 다른 길로 돌아갑니다. 그 이유는 오늘 본문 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십이 절에 보면요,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간니라. 여러분, 세상의 권력에 순종하는 것은요, 분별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지시해 주신 대로 우리는 신앙인은요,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권력에 순종하는 것이 다 잘못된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분별력이 필요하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되는 것인지를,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상황을 이끌어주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정말로 세상을 살아가면서 분별력이 정말로 필요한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아셔야 합니다. 우리는요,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마음속에 헤롯의 음성이 들릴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떠나라. 이제 예수가 진짜 살아있지 않다. 그렇게 잘 믿었던, 그렇게 잘 섬겼던 사람들 중에도 누구를 통해서요? 사람들을 통해서, 사람들의 행위를 통해서 예수님이 있으면 어떻게 저럴 수 있느냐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 속에 타협하며 그들의 세상의 살, 살, 삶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많아지는 시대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헤롯의 음성은요, 예배를 바꿔라, 믿음을 버려라, 사랑을 버려라. 하나님의 음성은 정말 우리에게 들려주지 않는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한다면 어떻게 이러한 고난과 재난을 우리에게 줄 수 있느냐라는 의심의 마음들을 우리들에게 들려줍니다.
하나님께서 그러실 때 우리들에게 들려주시는 것이 있어요. 마음에 그동안의 신앙과 삶의 자리 속에서 예배에 드렸던 삶의 자리 속에서 내가 죄를 짓고자 할 때 예수님이 기억이 나고 예수님의 말씀이 기억나고 찬양이 흥얼대는 일들을 체험해 보신 적은 없으신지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헤로데게로 돌아가지 마라. 세상으로 돌아가지 마라. 세상의 말에, 잘못된 것에 동성애에 도, 동의하지 말라. 이런 거예요. 말씀에 위배된 것들을 그곳에 우리가 작은 자들이 존중하는 것처럼 포장해서 그렇게 하는 것들을 우리는 잘 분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 길은요, 사망의 길이요 멸망의 길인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 속에서 평탄은 어떻게 살고 있느냐, 평탄한 삶을 살기 위해서 무엇을 선택하느냐, 근심을 버리기 위해서 무엇을 선택하느냐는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지금 가고 있는 그 길이 주님이 원하시는 길이 아니라면 주님께서 원하는 길로 우리의 방향을, 우리의 목적을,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돌이켜야 합니다. 과거에 매번 실패했던 모습들을 떨쳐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께서 지시해 주시는 길로 방향을 바꾸고 생각을 바꿔야 한다고 본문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길은요, 이런 길입니다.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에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하나님이 아시나니 하나님이 우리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지시하는 그 길은요, 그 길만이 생명의 길이고 영생의 길이고 기쁨의 길이고 평강의 길이고 여러분들이 전화위복의 길이고 축복의 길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작은 도시에요, 일어난 실화입니다. 성탄절을 기념해서 한 교회에서 앞마당에 성경 속 모습들, 그 모습들을 다 이렇게 놓았습니다. 작고 초라한 마구간에 아기 예수님을 안고 있는 마리아, 그의 남편 요셉의 양을 치던 목자들, 그런 동방박사의 모습들을 다 이렇게 진열해 놨습니다. 그러자 대림절 기간 동안에 지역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그 장소는 기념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탄절을 며칠 앞둔 어느 날 밤 누군가가 아기 예수님을 훔쳐갔습니다.
마리아, 요셉, 양치던 목사들, 동방박사의 모습들은 다 그대로 있습니다. 성탄의 주인공이 아기 예수님만 없어진 것입니다. 당황했던 교회에서는요, 이제 지역신문을 통해서 아기 예수님을 제자리에 갖다 놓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렇게 광고를 했습니다. 그러자 훔쳐갔던 사람의 마음이 움직여졌습니다. 아기 예수님은요, 성탄절 이전에 다시 제자리에 놓아줬습니다. 이 일은 모두에게 귀중한 가르침을 줍니다. 예수님의 자리에 돈을 갖다 놓고, 예수님의 자리에 명예를 갖다 놓고, 예수님의 자리에 탐욕과 미움과 원통함을 갖다 놓는다면 예수님 그곳에 없습니다. 예수님은요, 성탄절 행사에서 다양하게 우리가 펼쳐지는 이러한 외모적인 것들이 아닙니다. 동방박사들이 황금과 유향, 몰약 등을 멋진 선물이 있지만 우리에게는요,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것이냐면 예수님을 모시고자 하는 마음, 예수님을 이 땅, 이번 성탄절 기간 동안도 예수님을 묵상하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실 수 있는 그런 마음의 가짐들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들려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세우셨느니라. 이는 하나님께서 길을 참으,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라. 우리의 지었던 모든 죄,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았던, 예수님과 무관했던 삶들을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예수님과 화목한 성탄절, 예수님과 화목한 남편, 예수님과 화목한 아내, 예수님과 화목한 시아버지, 시어머니, 예수님과 화목한 우리 아들, 딸들, 예수님과 화목한 우리 이웃됨으로 다 함께 예수님을 기다리는 서울장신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동방 박사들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또 예수님을 발견했던 별을 따라 고난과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봤던 그 믿음이 저희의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하실 때 순종할 수 있는 저희의 믿음의 귀가 열리고 믿음의 눈이 열리고 믿음의 행실이 열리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